야, 다시,
일식이다.
일식 뭐,
야, 다시 일하러 가자.
장우야, 일식이다.
일식 뭐야?
뭔데?
일식 몬스터 많이 나오는 그거다.
어, 쉣.
아, 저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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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응.
아, 야, 왜, 왜, 왜 화났어, 얘? 얘 죽었니?
살아, 살아있니? 아니 아니 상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. 상현 빨리 와 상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
문 닫을게 내가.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야, 미치겠다. 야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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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어? 이건 좀 변수인데?
야, 야, 나가지 마. 아, 아, 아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
됐다 됐다. 닫아 닫아 닫아야지 닫아야지. 아씨 존나 아프네 진짜 씨.
나 죽을 뻔했어, 나 죽을 뻔했어.
나 지금 한 대 맞으면 죽.
일단 두고 가, 일단 두고 가.
분명 죽은 것 같아. 살아있었구나.
조용히, 조용히 하라고.
<laughs> 개 무서워. 잠깐만 다른 애들 어딨어?
죽었어. 다, 둘 다, 다 죽었어. 아, 저 시체 뭐, 시체 진짜, 아유.
야, 삽 좀 줘, 삽 좀.
음.
아니, 저기요.
이 창을 못 해먹겠어, 상황 못 해먹겠어.
이쪽에 누가 건드리냐고.
나 이번 진짜 아니야, 나.
내 생각엔 우리 난이도 쉬운 것만 돌아야 돼.
지금
에이, 어려운 걸 가야 한탕 벌지.
네오야, 여기.
네오가 뭐야?
번개, 그, 철, 자, 철 같은 걸 넣으면은 저렇게 번개 찌지직 찌지직 거릴 거야.
응.
그럴 때 이제 무기 바로, 바로 버려야 돼.
어, 뭐야?
어?
아니, 누가 준 거야?
뭐야, 누가, 누가 죽었냐?
아니 씨, 왜 내가 죽는 게 말이 되냐고.
이게 뭐야? 야, 지금 이 새끼 버려, 이씨. 아, <laughs> 씨.
죽었니?
뭐야?
야, 닌 설정도 지 혼자 되고, 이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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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, 떨어져, 떨어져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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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에, 어? 미치겠다, 진짜.
자, 네가 들어, 이제.
아, 오케이.
설정도 들고.
존
장우야.
어? 어?
어디야, 어디?
아, 여기.
여기 여기는 어딘데? 사장 어디 갔어?
어? 아니, 뭐야? 너, 너, 너 왜 떨어진 거야? 나가자마자 죽었잖아.
아, 진짜, 뭐 하는 놈들이야, 이거.
그러니까.
왜 죽어?
오,
어, 저렇게 피하는 거구나.
오.
올.
아, 힘들어, 이씨.
야, 캐리 중?
우리 이제 우클릭 꾹 눌러볼까?
오, 더,
아, 이걸 왜 눌러, 이씨. 또라이들 저거, 이씨.
다음 빨리 오라고.
빨리 와, 빨리 와.
다음, 빨리 와. 너를 위해서 우리가 눌러줬어.
아우, 또라이들 진짜, 이씨. 그냥 자기들 죽었다고 눌러버리네, 이게.
야, 뭐야, 나 계속 피해망상이 심하대.
어우, 진짜, 이씨.
일단 쉬, 좀 사치 좀 부려도 되지 않을까?
야, 우리 돈, 돈 많다.
팔고 나서 사치 부려.
야, 삽 좀, 삽 좀 줘, 삽 좀.
사줘, 삽 줘.
아직 못 사, 지금.
그니까
니네가 죽어가지고 벌금 나가서.
청 점프 잘해야 돼 이거.
야, 어떻게 해, 이거? 야, 나 무서워.
옆으로 점프, 점프, 점프. 그렇지.
우리 따라가. 오, 뭐야.
뭐야, 뭔 소리야?
방금.
어?
아, 아, 상, 이거 나가, 상현이가 뽑았다고.
상현이, 상현이가 코어 뽑았다.
아, 아, 미치겠다, 이거.
이 막히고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야, 안 보여, 우리. 야, 붙어 있어야 돼, 무서워.
어, 잠깐만, 이쪽에 있었는데 길 알아. 이쪽.
진짜? 나, 나, 너 믿는다?
응, 응.
나 무서워.
<laughs> 우리, 빨리 가자, 가자.
아, 오케이.
가자, 가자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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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가, 나가.
이 따라서 자꾸
이제 누구 목소리 들리는데?
응?
나 차고 일로 와봐. 이거 지금 이거
Nice, nice, nice.
가자, 가자.
야, 야, 성현아, 너 그거 빼면 안 돼, 근데 그거.
왜? 다운이가 <laughs> 이코로 아 그거 왜 빼냐고.
아니, 졸라 웃기네, 진짜.
아, 이거 떠드는
아, 나 진짜. 아니, 뽑자마자 당황해가지고.
아직 종 누르지 마. 그냥 다 넘길 때까지 종.
제발 누르지 마라. 눌러, 이제 종 눌러. 빡대가리, 아유.
뭐야?
야, 잠깐 기다려봐.
어?
에,
야, 야, 가봐 가봐.
안녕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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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이거 안 팔려.
<laughs> 저 미친.
저기요.
미친. 죽어버렸네. 야, 저 미친.
아, 미치겠다.
야, 이 미친. 먹은 거 다 날렸어.
우리, 아, 우리 얼마 있어, 이제?
버려.
없어.
야, 우리 하, 야, 씨.
없어.
아니 아니.
야, 씨. 야, 다 된 거 다 버렸어. 야, 이 쓰레기.
나도 나도 여기 있는데.
야, 이 쓰레기.
야.
아우.
야, 이 쓰레기.